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이 5가지가 없는 교회래요. 충격적입니다. 십자가 없음, 새벽 예배 없음, 성경 공부 없음, 구역 없음, 장로 없음, 오무교회가 온다. 많은 것들을 떠올리게 하고 예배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깊게 묵상하게 하는 책이 바로 오무교회가 온다는 책이죠. 거룩한 예수님의 날 와서 정말 그 예배가 노동이 되면 교회에 오는 발걸음이 무거우면 안 되잖아요. 가볍고 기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100만 원, 1000만 원, 뭐 1억이던 무거운 마음으로 아까운 마음으로 내는 것보다는 단돈 100원, 1000원, 10,000원이라도 가볍고 기쁜 마음으로 즐거이 헌신하는 마음을 내는 것을 기뻐 받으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저는 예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예배는요, 기뻐야 되고 자유해야 되고 노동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될 줄 믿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기쁘게 하리라.